내려와라 박근혜야, 내려와라 박근혜야. 박근혜야 내려와라.
Der Dialog mit Nordkorea völlig lahmgelegt. Der jüngste Korruptionsskandal brach das Fass zum Überlaufen.
지면은 그네 산소. 아배 보면은 이석이 있고, 백성 보면 세금 감탈, 미국 보면 사드 배치, 중국 보면은 입 다물고.
식물 대통령 박근혜 나가라! 퇴원 후 진상을 밝혀라!
한국에서는 중삼이고 여기서는 고일인 이채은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여기에 나온 이유는 국정역사 교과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어서입니다. 독일에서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은 역사를 배울 때 한 가지 시선이 아닌 여러 시각에서 역사를 배웁니다. 바로 그것이 제가 보기에는 살아있는 역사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국 학생들은 우리나라 역사를 국정교과서로 정해진 역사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역사 국정교과서를 사용하는 나라는 북한과 왕조 국가 등 소수의 나라만 사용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북한을 따라하다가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 커서 종북 세력이 될까봐 너무너무 두렵습니다. 정부는 소위 올바른 역사 교육을 이야기하지만 올바름의 기준은 누가 정하는 것입니까? 역사는 시대에 따라 상황에 따라 얼마든지 다르게 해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렇게 한국에서 저와 같은 또래의 언니, 오빠, 동생, 친구들이 오직 하나의 죽어있는 역사를 배울 거라는 생각을 하니까 이러려고 한국에서 태어났나 자괴감이 들고 괴롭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정말 간절히 원하면 온 우주가 나서서 다 같이 도와준다고 말했는데 여기 계신 언니, 오빠, 이모, 삼촌들, 친구, 동생들이 다 같이 간절히 원해서 꼭 국정교과서가 폐기될 수 있도록 기운을 모아주세요.
정말 우리가 우리 다음 세대에 물려줄 그런 나라를 어떻게, 그런 나라를 이끌 어떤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을 것인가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잘못을 뉘우치면서 두 번 다시 이 기회는 정말 두 번 다시 제가 제 한 표를 함부로 모르면서 찍지 않을 것이라고 다짐을 하고 매일매일 다짐을 합니다.
Parlament, bei den Abgeordneten, der Regierung, der Kanzlerin und dem Präsidenten. 여기서 몇 걸음만 걸으면 독일의 국회의사당에 우뚝 서 있다. 거기를 지나갈 때마다 지붕 꼭대기에 새겨져 있는 대문자의 글귀가 눈에 띈다. Dem deutschen Volke. 한국말로 번역하자면 독일 국민께 바친다라는 뜻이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이길 수 없다.
아, 지난 오월에 가서 뵀었는데 벌써 봄, 여름 다 지나고 또 가을도 지나고 겨울이 다가왔습니다. 아, 오늘 아, 한국에는 눈이 내렸어요. 아, 이십육 일 토요일 아, 또다시 이백만의 국민들이 함께 모이는 이 시간에 그래서 안전한 대한민국, 교민 여러분들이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드는 그날까지 함께 싸워나가면 좋겠습니다. 저희들도 더욱더 힘을 내겠습니다. 교민 여러분들도 힘을 내시고 우리의 힘이 합쳐져서 정말 서로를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그날 꼭 함께 맞이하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화이팅 하시고 힘내십시오. 베를린 화이팅! 고맙습니다.
슬픈 이별 이젠 안녕. 다시 나를 찾지 말아줘. 어떤 추운 밤에도 어떤 궂은 날에도 저녁 어스름이 진 내 작은 창가에 어느새 별들이 내린다.
국민의 명령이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 비호하는 새누리는 물러가라.
저기 먼 숲에서 짙은 어둠이
민주주의 파괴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돌아오지
박근혜는 물러나라!
다시
박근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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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근혜는 퇴진하라!
그만 놓아줘. 어떤 주인공도 어떤
박근혜는 퇴진하라!
건네려는 마지막
어디 있습니까?
세상은 거꾸로 돌아가려 하고 고장난 시계는 어지러 돌아가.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하야라! 박근혜는 하야라! 새누리당도 공범이다!